Guilty feelings between the sheets. Why am I caressing my mama's fat knees?
세상을 보는 지역의 눈. 여러분은 지금 황동현의 시선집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Knees.
사람들마다 각양각색의 기억들을 갖고 있는데요. 그 기억은 좋은 감정으로 남아있기도 하고 때로는 또 아픈 상처로 기억되기도 합니다. 이런 좋은 감정과 이 상처의 기억들을 다 들어주고 기록해주면서 함께 공감하는 그런 우리 지역의 철, 젊은 청년 작가가 있습니다. 이천십팔 기억보관소 프로젝트 전시를 하고 있는 이 메모리키퍼 송재영 작가 오늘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기억보관소 프로젝트, 좀 독특한 그런 프로젝트인데 어떤 행사인지 먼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제가 이제 그동안 보관해온 그 기록들, 기억들을 어, 전시장에 어, 전시를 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 다시 찾아오시면 그 기억을 어, 다시 보여드리기도 하고 또 다른 분들의 기억을 또 나누기도 하는 그런 전시입니다.
네. 송 작가께서 왜 이렇게 타인들, 사람들의 기억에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가 궁금한데요.
어, 어, 저도 이제 글을 쓰면서 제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탐구를 하다가 제가 기억이라는 그 단어에 굉장히 어, 집착, 어떻게 보면 집착?
네. 집중을 좀 하신 건가요?
예, 집중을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개인적인 어떤 상처에 대한 치유, 어, 를, 치유가 필요하고 또 저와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, 많다는 것들을 알게 되어서, 어, 이제 저와 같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그런 부분들 또 저 또한 필요했고요.
네. 음. 음. 음.
네.
아픈 기억을 혼자 가지고 있으면 정말 계속적으로 혼자만의 아픔이 되지만 그것을 공유하면서 서로 치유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확대시키자라는 생각을 갖고 이렇게 기억 프로젝트를 하신 거네요.
처음부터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하다 보니까 네, 저 또, 저 또한 치유가 되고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네. 광주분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광주에 이렇게 오셔서 또 이런 기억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이유, 그다음에 처음에 어떤 언제, 어떤 언제부터 이런 기억 프로젝트를 하게 되셨는지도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.
이제 광주는 제가 두 번째 오면서, 어, 살러 왔어요. 처음에는 이제 오일팔 민주, 민주, 어, 운동과 관련한 그 행사 때문에 오게 됐는데 남자를 따라서 광주에 오게 됐습니다.
음. 화운동. 네. 음. 네.
네. 그런데 그 남자와 이제, 어, 헤어지고 슬픔을 겪고 이제 길을 걸으면서 막 울면서 길을 걷던 시기가 있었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굉장히 막막했는데, 어, 그런 상황에서 저를 많이 도와준, 어, 어, 예술 프로젝트들도 있었고 또 대인시장에서, 어, 그 테이블 하나를 놓고 이제 시작하면서 사람들의 기억을 오히려 들으면서 치유되는 그러한 그 현상을 겪-, 겪게 되어서 네, 쭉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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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음.
네.
대인시장에서 처음에 이렇게 테이블을 하나 놓고 시작했다고 하는데 결국은 본인이 쓰는 이 글 쓰는 작업들 계속 해오셨던 그 작업을 통해서 타인과 소통하기 시작한 게 대인시장에서부터 시작하신 거네요.
네.
그때가 몇 년도 정도?
그때 이천십오 년이었어요.
네.
이천십오 년 초반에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었고, 네.
음, 그렇다면은 이 기억을 모으고 그다음에 기억을 가지고 사람과 이야기하는 방식, 그다음에 타인의 기억을 또 저장해주는 역할, 그런, 그런 퍼포먼스를 하시는데 이천십오 년 이 기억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하셨을 때 이 송재영 작가 이천십오 년은 어떤 식으로 기억이 돼 있습니까?
네. 아까도 이제 잠깐 말씀드렸지만, 어, 저는 굉장히 밝은 성격이라 사람들과 이제 대화를 하면서 사람들이, 어, 항상 밝다, 잘 웃는다 했지만 저는 혼자 길을 걸어서 많이 울었었거든요.
네.
네, 그런 기억들이, 어, 다른 분들의 그 기억들을 이해하는데 저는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이 들어요.
네.
네, 그래서 이천십오 년은 많이 울었지만 또 많이 웃었던 그런 해였던 것 같습니다.
음, 그러면 다른 분들의 기억들을 어떤 방식으로 저장을 하시는 거죠?
어, 일단 차담을 나누면서 서로, 어, 뭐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할까요? 이제 차담 나눠서 이야기를 나누고 저랑 수다를 떱니다.
네.
한 짧게는 이십 분, 길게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까지 수다를 떨어요.
음. 네.
그리고 제가 그분의 이야기에서 발췌하고 싶은 문장 하나를 기록을 합니다. 네, 그래서 그 기록된 문장에 대한 또 다른 저의 문장을 쓰는 거죠.
네.
그래서 하나의 카드에는 앞면에는 그분의, 어, 그 발췌된 문장, 그리고 뒷면에는 저의 문장이 있습니다.
음.
그래서, 어, 나중에 기억을 찾으러 오시는 분이 어, 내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나요? 라고 생각할 정도로 놀라시지만 또 제 기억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드리고 제가 왜 그 문장을 썼는지, 어, 말씀을 드리죠. 그러면서 또 다른 기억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해요.
음, 그분이 생각했던 기억, 그리고 그 기억에 대한 우리 송 작가의 생각이 담기면서 서로 하나의 카드 속에서 교감하게 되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이번에 그리고 이 지금 열리고 있는 이 기억 보관소 프로젝트, 어, 지금 어디서 열리고 있죠? 청년.
네, 청년 예술인 지원센터이고요.
네.
어, 사직공원 쪽에 있는 양림파출소에서 쭉 올라오면 그, 어, 청년 예술인 지원센터라고 이제 시립미술관에서, 어, 그 관리를 하는, 네, 시립미술관에서 이제 주관하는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.
네.